오늘은 사순절 마지막 주일, 종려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부활절을 앞두고 예수님의 생애를 집중적으로 묵상하는 기간입니다. 부활에 이르기까지 공생애 동안 예수님께서는 어떤 말씀을 하셨고 어떤 삶을 사셨는지 묵상하는 기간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종려 주일입니다. 종려 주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한 날입니다. 복음서에 보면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사람들이 뱃나무, 즉 종려나무를 들고 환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환호와 달리 복음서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겉모습을 살펴보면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과는 거리가 멉니다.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오신 메시아라면 최소한 겉모습이라도 폼나게 백마를 타고 들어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농부들이나 타고 다니는 나귀, 그것도 모자라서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셨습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이미 예언되었던 대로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탄 겸손의 모습으로 우리 앞에 오셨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예수님의 방법입니다. 세상의 방법과 구분된 예수님의 방법인 거지요. 이러한 예수님의 방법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방법과 참으로 많이 다릅니다. 오늘날 우리는 착하게 살면 바보다라는 말을 듣고 삽니다. 자신의 권리를 양보하면 바보 취급을 받을 수 있다라는 말이죠. 남에게는 불편함을 주는 것에 무감각하면서도 자신이 조금이라도 불이익을 당하면 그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경쟁하여 이기는 것이 최고의 미덕이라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한때 유행했던 많은 경연 프로그램들, 서바이벌 프로그램들을 보면 협력보다는 갈등을 더 부각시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든 이기는 것이 최고다라는 가치관을 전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는 자신의 권리를 최대한 많이 확보하는 것이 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방법, 즉 우리 모두가 자신의 권리만 내세우는 사회가 된다면 어떠한 모습일까요?
모두가 자기 권리만 내세우는 사회에서는 진정한 화합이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 각자의 목소리가 커질수록 공동의 가치는 희미해질 것입니다. 관계는 어느새 경쟁으로 변질되고 서로의 성취와 위치를 비교하는 일이 일상이 될 것입니다. 심지어 교회 같은 공동체에서도 내 자리, 내 역할을 지키려다 보면 결국 분열되는 경우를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봉사의 정신보다 지위나 인정받음을 우선시할 때 공동체의 본질은 훼손됩니다. 권리 주장이 지나치면 대화는 이해가 아닌 자기 주장의 도구, 도구로 전락하게 되는 것이지요. 물론 자신의 정당한 권리를 인지하고 그 권리를 누리는 것은 소중합니다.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찾기 위해 투쟁하는 것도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권리만 내세우다 보면 개인적으로는 마음의 평안보다 불평과 섭섭함이 쌓이고, 사회는 배려보다 권리 다툼이 만연하여지며 교회는 섬김의 공동체가 아닌 조직으로 변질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주님께서는 세상의 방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예수 그리스도의 방법을 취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품어야 할 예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보여주신 것과 같이 겸손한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과 칠 절을 새번역 성경 버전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그는 단순히 하나님의, 하나님을 닮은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그 자체이시지요. 창세전부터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성부와 성령이 하나이신 분이십니다. 모든 권위, 모든 능력, 모든 영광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권리가 있으십니다. 하늘의 보좌에 앉으실 권리, 천사들의 경배를 받으실 권리, 인간에게 복종을 요구하실 권리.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는 그 권리를 주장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헬라어 원어를, 헬라어를, 헬라어 원어로 보면 여기서 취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움켜쥐다, 강하게 주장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당연히 있는 권리를 쥐지 아니하고 행사하지 아니하셨고 사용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우시고 종의 형체를 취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겸손인 것입니다. 단순히 고개를 숙이는 정도가 아니라 자기를 비워 종의 모습을 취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기를 비운다는 것은 진공의 상태로 둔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종의 모습을 취하신 것입니다. 노예의 모습을 취했다라는 것이죠. 종이란 무엇입니까? 노예란 무엇입니까? 결정권이 자신에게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결정권이 주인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모든 결정권을, 결정해야 될 권리를 전적으로 하나님께 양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 우리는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면 나에게서 이 잔을 지나가게 해주시오, 주시옵소서. 그러나 내가 바라는 대로가 아니라 아버지가 바라는 대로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던 예수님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우리가 품어야 하는, 품어야 할 마음은 바로 이것입니다. 권리가, 권리가 있음에도 그 권리를 다 쓰지 않는 마음. 내가 주장할 수 있으나 참는 마음. 내가 오를 수 있으나 내려가는 마음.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이며 우리가 본받아야 할 마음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자신이 가진 권리를 최대한 주장하며 살아갑니다. 나의 위치, 나의 능력, 나의 공로, 나의 시간, 나의 감정, 나의 판단. 심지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내가 이만큼 했는데 왜 나를 알아주지 않는가? 내가 이 자리에 있는데 어떻게 이 자리에 올라왔는데 내 자리를 왜 건드려? 라고 외치곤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권리를 내려놓으셨습니다. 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비우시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아직도 죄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라고요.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자신의 권리를 전부 주장했다면 우리는 구원의 기회를 얻지 못했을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내려오심, 포기하심, 참으심, 즉 예수님의 겸손함이 곧 우리를 살린 생명의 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광주벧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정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기 원한다면, 우리가 진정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먼저 내 마음속 권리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때로는 가정에서, 때로는 직장에서, 때로는 교회 안에서 내가 주장할 수 있는 말과 태도를 주님 앞에서 꾹 누를 수, 누를 줄 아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그 누구보다도 자격 있는 분이셨지만 그 자격을 통해 우리를 섬기셨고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나아가셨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분의 권리 포기는 누가 시켜서 한 것이 아닌 자율적인 선택이었고, 그분의 겸손은 무능, 무능과 무능력이 아니라 의지적인 낮아짐이었습니다. 이번 종려주일 우리는 나귀 타고 오신 구원자 예수님을 찬양하며 외쳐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분이 품으셨던 겸손의 마음을 나도 품게 하소서 기도해야 합니다. 특별히 내일부터 시작되는 고난주간 새벽 기도회를 통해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을 구하시는 광주벧엘교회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고자 한다면 꼭 기억해야 할 또 하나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낮아지심입니다. 랍비들이 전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전에 사람들은 하나님과 얼굴을 맞대고 웃고 떠들며 대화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왜 더 이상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게 되었을까요? 라고 질문을 랍비들에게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그 랍비들이 아무리 아무도 깊게 허리를 숙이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다라고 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은 자신을 비우고 낮아진 채로 우리와 같은 자리에 오신 사람의 아들입니다. 왕이지만 자기, 자신을 비워 종의 형체로 생명을 내놓고 우리를 위해 목숨을 십자가에 쏟아 놓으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칠 절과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에 따르면 예수님의 낮아짐은 다음과 같은 단계를 따라갑니다. 자기를 비우셨고 종의 형체를 가지셨고 사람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고 그 죽음은 십자가의 죽음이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겸손은 단순한 태도의 문제가 아니라 삶 전체를 관통하는 순종의 길이었습니다. 그분은 낮아지셨을 뿐 아니라 끝까지 낮아지셨습니다. 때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도 겸손의 모습을 취하기도 합니다. 겸손이 미덕이다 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말이지요. 하지만 세상의 겸손은 전략적인 겸손입니다. 조금 겸손한 척하다가 상황이 바뀌면 금세 교만한 모습을 띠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모습은, 예수님의 겸손은 하나님의 뜻 앞에 온전히 자신을 내어드린 참된 순종입니다. 그분은 자신을 비우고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신 분이 종이 되셨다라는 것은 마치 왕이 하인의 옷을 입고 자신을 숨긴 그 정도 수준이 아닙니다. 그분은 정말로 하인으로 사셔, 하인으로 사셨고 종으로 사셨고 무시당하였고 배척당하였고 결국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당시 가장 비참한 형벌이었습니다. 로마 사회에서 십자가형은 죄인 중에 죄인, 노예 중에 노예에게만 허락된 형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죄인처럼 낮아지셨습니다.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낮아지신 것일까요? 왜 죽기까지 낮아지신 것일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분은 끝까지 낮아지심으로써 우리를 죄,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고 우리의 형벌을 대신 받으셨고 우리의 죽음을 대신 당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예수님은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기쁨은 바로 우리의 구원입니다. 그 기쁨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쁨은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겸손 앞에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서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은 끝까지 낮아지셨는데 우리는 어떠한 모습인가요? 조금만 무시당하면 자존심이 상하지 않습니까? 조금만 불이익을 당하면 불평불만이 나오지 않습니까? 조금만 내가 손해보면 억울하다 소리치지 않습니까? 내가 조금 더 한 것 같으면 인정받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도 왜 나를 몰라주지 하는 마음이 올라옵니다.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위해 끝까지 낮아졌듯이 너도 내 형제를 위해 한 걸음 더 낮아지지 않겠니? 사회적으로 약하고 소외된 이들을 위해 그들의 눈높이를 맞춰주지 않겠니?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창조 세계가 온전히 보존되기 위해 조금의 불편함은 감수해 주지 않겠니? 라고요. 종려주일은 화려한 행렬과 환호의 날이기도 하지만 곧 이어질 고난주간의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겸손함은 그 환호의 자리에 머물지 않고 곧바로 겟세마네의 눈물, 가시관의 고통, 십자가의 죽음으로 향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겸손은 현장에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손해보는 자리에서 증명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그분처럼 낮아질 수 있는 자입니다. 광주벧엘교회 모든 성도님들 역시 예수님처럼 기꺼이 낮아지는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묵상한 빌립보서 이 장의 말씀은 예수님의 권리 포기와 예수님의 낮아지심으로 시작되지만 그 이야기의 끝은 영광으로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마땅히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시고 자기를 비우시고 종이 되셨고 십자가에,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하나님은 그를 지극히 높이셨습니다. 본문 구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번에 새롭게 나온 새한글 성경으로 구 절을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예수님을 높이 높여주셨네 라고요. 구 절은 접속사 그래서로 시작합니다. 개역 성경은 이러므로, 새번역 성경은 그러므로 라고 번역하였습니다. 이러한 접속사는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는 단어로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하나님의 높이심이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겸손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그 겸손은, 하나님은 예수님의 그 겸손을 외면이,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지극히 높이셨습니다. 계속해서 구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에게 이름을 선물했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예수님의 이름은 이제 모든 이름 위에 있습니다. 성경의 이름은 단순한 이름이 아니지요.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고 시몬이 게바 곧 베드로가 되고 유대인 사울이 이방인의 사도 바울이 된 것처럼 성경의 이름에는 권세와 정체성 그리고 사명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낮아지심에 대한 응답으로 그 이름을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경배할 이름으로 우뚝 세워 주신 것입니다. 또한 십 절과 십일 절은 말합니다. 그리하여 예수님 이름 앞에 다 무릎 꿇도록 하심이네. 하늘 위나 땅 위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혀 있는 사람마다 인정하도록 하심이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이시라고 그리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도록. 이것은 단순히 미래에 이루어질 사건이 아닙니다. 지금도 예수님의 이름은 높임을 받고 있고 마지막 날에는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 무릎을 꿇고 시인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예수님이 스스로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높이셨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영광이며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 안에는 하루빨리 인정받고 높은 위치에 서고 수고한 만큼 보상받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이런 갈망은 인간의 본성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세상의 방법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세상은 힘 있는 자, 말 잘하는 자, 자신을 잘 드러내는 자를 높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겸손한 자, 낮은 자리를 선택한 자, 자기 권리를 기꺼이 내려놓는 자를 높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역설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여기서 중요한, 표, 중요한 표현은 때가 되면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의 시간표와 다릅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 드러나고 싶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더 낮아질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정확히 하나님의 때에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서 직접 높여주십니다. 예수님의 영광은 우리의 영광으로 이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겸손이 결국 영광으로 이어졌듯이 우리의 겸손한 순종 역시 결코 헛되지 않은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낮아지셨고 그 길을 따르는 자들에게도 하늘의 상급과 존귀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종려주일은 고난주간의 문을 여는 주일입니다. 예수님은 왕으로 입성하셨지만 그 왕관은 가시관이었고 그 보좌는 십자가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께서 그분을 지극히 높이셨고 그 이름을 통해 하늘과 땅, 땅 아래 모든 존재가 무릎이 무릎을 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처럼 겸손의 마음을 품읍시다. 예수님처럼 낮은 곳을 향합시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길을 따라 걸어갑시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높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높이, 높이심을 경험하는 광주벧엘교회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권운동가였던 마틴 루터킹 주니어는 이런 말을 남겼다라고 전해집니다. 신앙의 첫걸음을 내딛는 것이다. 비록 계단의 끝이 보이지 않더라도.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환호하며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예수님을 맞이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왕의 권세를 앞세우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한 걸음을 겸손하게 내디디셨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아도 그 길이 고난과 죽음으로 이어질지라도 자기의 권리를 내려놓고 우리를 위해 낮아지셨습니다. 겸손히 권리를 내려놓는 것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예수님은 자격이 있으셨지만 침묵하셨고 힘이 있으셨지만 내려놓았고 왕이셨지만 종처럼 행하셨습니다. 그 겸손이 우리를 구원했고 그 겸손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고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는 겸손한 제자가 되기를 결단합시다. 이러한 결단은 단순한 마음가짐의 변화가 아닙니다. 우리의 허리를 낮추고 무릎을 꿇고 이 땅에서 신음하고 있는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과 피조물들에게 눈을 돌리고 그들이 있는 곳으로 직접 찾아가는 구체적인 행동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이미 우리 앞에서 이런 모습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은 낮아지시고 섬기는 삶을 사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품어야 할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주님처럼 권리를 내려놓을 줄 아는 믿음을 주옵소서. 말할 수 있어도 잠잠할 수 있는 지혜를, 오를 수 있어도 내려올 수 있는 용기를, 드러낼 수 있어도 감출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왕의 자리를 마다하시고 종의 자리를 택하신 예수님, 그 겸손을 찬양합니다. 그 낮아지심을 본받기를 소망합니다. 그 사랑을 이웃과 나누기를 결단합니다. 주님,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맞이했던 무리처럼 입술로만 주님을 외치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의 길을 따라 자기 십자가를 지는 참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고난주간 주님의 고난을 참여하게, 고난에 참여하게 하여 주시며 나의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광주벧엘교회가 서로를 주장하는 말보다 서로를 사랑하고 겸손히 섬기려는 손과 발이 되게 하시고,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세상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향기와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되시며 겸손의 모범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